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부점 연습 1, 2, 3의 방법에 대해서 쇼팽 에튜드 4번으로 설명을 좀 해봤죠. 오늘은 부점 3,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을 더욱 심화시켜서 곡의 템포까지 내면서 부점 3 연습하는 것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을 한번 다시 설명하자면요. 부점 3을 자, 이렇게 하는 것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2분음표마다 쉬기. 자, 이 부분을 가지고 제가 오늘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이 부분을 금방처럼 느린 속도로만 치지 말고요. 원템포에 가깝게 연습을 하자면, 자, 첫 8분음표, 그죠? 띠립하고 뒤따르는 음은 up으로 본 거예요. 근데 이 up이 중요한 게 그냥 up이라면 이렇게 치고 down 치고 down 그냥 up만 이렇게 시키는 것이 아니라 반동을 가진 up인 거예요. 반동을 거친 up. 자, 디리시고 그 다음에 반동으로, 저는 어디서 반동을 했냐면 약간 내려 여기서 반동을, 그죠? 그러니까 첫 박과 두 번째 박 사이 음 정도에서 제가 반동을 했어요. 디리시고 그 다음에 디리리리 해서 up을 올렸죠. 그러고 나니 그 다음 2분음표 첫 박에서 내리게 되죠. 다시 해볼게요. 쉬고 그 다음에 반동을 지닌 up. 그죠? 이걸 좀 더 빨리 하면 이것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첫 8분음표를 치고 쉬고 나서 그 다음에 따르는 음들을 up을 시키되 반동을 하면서 up을 시키는데요. 이것을 좀 더 나란히 한 줄로, 그냥 울퉁불퉁이 아니라 한 줄로 이렇게 해서 저는 up을 시켜서 다음 2분음표 첫 음까지. Up은 너무 크게 치지 말고 물수제비를 우리가 뜰 때, 그죠?
물에 푹 담기지 않고 약간 떠 있다가 한번 물의 수면을 팍 치고 올라가죠. 그것처럼 우리가 반동을 하면서 up을 한다는 것을 물수제비의 느낌, 그것을 상상하면 아마 비슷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러니까 다운하고 이제 물수제비가 디리디리디리디리 이렇게 해서 떠졌죠. 디리리리리리리 이걸 좀 빨리 하면 이런 걸 후린다고 하죠. 후리는 게 뭔가요? 약간 치는 이런 걸 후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늘 이런 걸 우리가 후리게 치는 거죠. 양손으로 하면요. 이걸 쇼팽 에튜드 8번에 몇 마디에 또 적용을 해보자면요. 자, 이것 또한 부점 연습 3으로 2분음표 단위로 쉬어보겠습니다. 하고는요. 다시 에튜드 4번으로 넘어와서 우리가 부점 3의 한 마디 단위 연습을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우리 설명할 때 첫 8분음표에서 쉬고 그 다음에 또 다음 마디 첫 8분음표에서 쉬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라고 그랬죠. 여기도 또한 금방 우리가 2분음표 단위로 했던 거와 동일한 방식으로 대신 이렇게 범위만 넓혀 나가는 겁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는 음이 더 두 배로 많아졌죠. 많아졌지만 우리의 운동은 일정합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죠? 이것도 양손으로도 가능하겠죠. 자, 여기서도 한 마디 안에 반동업을 지니고 있어야 됩니다. 다운을 내리고 그 다음에 반동업을 어디서 반동을 하느냐가 또 여기선 중요하겠죠. 아까 우리 2분음표 단위의 반동업은 그 2분음표의 딱 중간 정도, 여기 정도랬죠. 근데 이번에는 한 마디의 반 정도는 세 번째 박 첫 부분 정도가 되겠죠. Down 하고는요, 아직 반동 아닙니다. Up 시작했지만 반동 아니고 이제 반동했어. 이제 올라갔어요. 그러고 나서 down. 또 여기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요. 그죠? 그걸 빨리 해보면. 그러면 또 의문이 생기겠죠. 그럼 아까 2분음표에서 만들었던 그 반동 자리는 어떻게 하느냐는 거죠. 자, 그거는 손가락 끝에서 살짝 느끼면서 더 큰 반동이 지금 3박에 놓여져 있는 그 반동을 중심으로 하되 안에서 약간의 잔물결 같이, 잔물결처럼 아니지도 않고 이지도 않은 정도의 반동을 살짝 거쳐서 제대로 된 반동을 해주는 거죠. 하고는 아깝게 여기 살짝 들어있어요. 그렇지만 거의 못 느끼지만 손가락 끝으로 의식을 하고, 손가락 끝으로 의식을 하고, 이제 여기 제대로 하고 또 의식을 하고, 자, 그런 방식으로. 이것을 또 에튜드 8번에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한 마디 단위 물수제비를 뜨는 느낌으로, 그죠? 자, 우리가 또 이것을 두 마디 단위로 연습도 지난 시간에 했죠. 자, 이걸 템포를 함께 하면서 한번 해보자면요. 이것 또한 아까 우리가 2분음표 단위로 했을 때, 또 한 마디 단위로 했을 때와 똑같은 방식입니다. 그러면 이것도 같은 방식으로 하나의 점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의 점을 어떻게 만드느냐면 또한 두 마디의 중간 부분, 첫 마디의 마지막 박과 둘째 마디의 첫 박 정도 사이가 우리가 바닥을 치고 올라오는 부분, down up에서 바닥을 치고 올라오는 부분. 또 양손으로도 가능하겠죠. 왼손도 또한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말고 마찬가지로 물수제비 하고는 물수제비 하고는 또 물수제비, 그죠? 시작이 중요한데요. 디리 하고는 약간 진짜 후리는 느낌으로 그죠? 그냥 편하게 디리리리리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두루룩 두루룩 쳐버렸죠, 제가. 그러니까 마찬가지 이런데도 그렇게 할 수는 없겠지만 그렇게 하는 느낌으로 여기도 8번에서 두 마디 단위로 한번 또 같은 방식으로 연습을 해보자면요. 이 곡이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게 하나의 두 마디로 단위로 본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까지를 제가 두 마디로 볼게요. 수업이 그렇게 짧진 않았는데요. 부점 연습 3의 2분음표 단위, 한 마디 단위, 두 마디 단위의 연습을 통해서 템포를 제대로 내면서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봤습니다. 여기서 강조하는 부분들이 down과 up 사이의 쉬는 부분들, 그리고 up을 그냥 up이 아니라 반동up으로 해야 된다는 이런 부분들이 이미 피아노 치기의 힘빼기 기술에 관한 얘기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좀 더 다양한 피아노 테크닉에 대한 얘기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